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중고차로 인해서 고객님에게 기쁨이 되고, 중고차로 인해서 고객님의 소망이 있고, 그래서 고객님의 행복지수가 높아진다면 중고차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쁨의 행진을 계속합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나온 차, 바로 이 차입니다. 고객님의 행복과 삶의 질적인 향상을 높여주는 바로 qm6입니다. qm6 이 점 영 휘발유입니다. 알이 등급의 이륜구동의 흰색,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한 이만 킬로미터 휘발유 흰색입니다. 너무너무 참 좋은 차, 휘발유이기 때문에 에스유브이에서 휘발유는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조용한 맛에 탑니다. 깨끗한 맛에 탑니다. 그리고 힘도 딸리지 않는 휘발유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는 일 인 소유, 일 인 신조라 그러죠. 일 인 소유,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버튼 시동 등 다양한 안전사항과 편의사항이 가득 들어있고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일 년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급 컨디션 가지고 있고 특별한 사항이 없이 아주 에이에스 기간도 살아있고 소모품, 일반 부품뿐만 아니라 엔진, 미션, 동력계통 등 다양한 부분에서 바로 에이에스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이기 때문에 더더 걱정이 없습니다. 지금 보신 차 앞에 정면을 보셨습니다. 바로 qm6의 이 점 영입니다. 이렇게 멋있고 앞에 그릴부터 시작해서 엘이디 포지션이 아주 뭐 매끄럽게 되어 있고요. 후측면을 보겠습니다. 후측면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엘이디 깜빡이부터 시작돼서 안개등, 그리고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산뜻하고 각이 지어 있어서 차가 듬직했고 듬직해 보이고 좋습니다. 후측면을 보더라도 리어 스포일러부터 스포, 루프 캐리어, 그리고 후미등에 있는 멋있는 이게 띠 형식의 후미등, 그리고 후방 감지기 등 다양한 옵션과 이런 매끄러운 그런 디자인이 참 돋보입니다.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볼 텐데요. 트렁크도 역시 이렇게 크고 넙직합니다. 각이 져 있어서 안정감 있고 고속도로나 코너링, 코너링 할 때도 쏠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참 좋은 차, 바로 qm6인데요. 이렇게 외관에 깨끗하고 흠도 없습니다. 흰색이기 때문에 더더욱 빛이 나고 광빨 잘 받습니다. 물론 깨끗하게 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이제 실내는 어떤지 실내를 한번 볼 텐데요. 보신 것처럼 전면 센터 fascia 중심의 내비게이션, 그리고 오디오 기능, 또 가죽 시트 이렇게까지 하나하나 볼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오염됐고 어떤 긁히거나 찌그러진 것도 없고 묻어있는 것도 없고 관리가 잘 되었고 깨끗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운전석을 보겠습니다. 운전석 가죽 시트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쿠션도 정말 좋고 질감도 좋고 일 년도 안 됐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동 시트도 등받이 움직이는 것, 앞으로 뒤로 가는 것, 위로 올라가는 것 모든 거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일 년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차의 문 열면 신차급 느낌이 확 들어옵니다. 어, 이게 신차 아니야 할 정도로 굉장한 신차급의 느낌을 주고 있고요.
핸들, 가죽 핸들에 네, 깨끗한 가죽 핸들, 그리고 뒷좌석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신차하고 똑같다고 할 정도로 깨끗하고, 특히 전 차주분이 바닥에 코일 매트를 깔아놓을 정도로 차에 지대한 관심과 사랑과 애착을 가지고 운행했던 차입니다. 참 좋은 차인데요. 계기판을 보겠습니다. 바로 이만 킬로미터 확실합니다. 중고차는 있는 그대로가 중요합니다. 비싸다, 싸다, 많다, 적다, 크다, 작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가 중요합니다. 사고 유무도 있는 그대로, 성능도 그대로, 주행거리도 있는 그대로. 오늘 말씀드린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확실하게 맞고요. 그리고 전면에 있는 것은 내비게이션 기능입니다. 바로 블루링크, 마이링크, 핸드폰을 통한 블루투스를 통해서 내비게이션이 연동이 되고, 후방 카메라는 원래 자동으로 되고 있고요. 버튼 시동 기능이 있습니다. 트렁크를 보더라도 이렇게 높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높고요. 이게 좁다 그러면 뒷좌석에 육 대 사로 분할되는데 뒷좌석을 눕히면 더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충분히 골프, 등산, 레저, 낚시, 또 다양한 어떤 집, 가정에서나 회사에서 개인적인 용도로 마음껏 쓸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넓다고 좋고 좁다고 안 좋은 게 아니라 좁든 적든 작든 넓든 좁든 간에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잘 쓰냐, 이게 중요합니다. 크다고 작다고 그게 아니라 있는 공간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쓰냐가 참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트렁크가 이렇게 넓고 쾌적하고요. 기어봉 손잡이를 보셨을 때 바로 오토 파킹 기능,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뿐만 아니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좋습니다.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가 뿌옇거나 어둡거나 그러면 잘 안 보이고 다 불안하고 답답한데, 이 차는 이렇게 선명한 화질이 있어서 후진할 때 마음 놓고 후진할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블랙박스의 중요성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고객님을, 고객님의 신변 안전과 고객님을 대신하는, 정말 고객님이 놓쳤던 것, 고객님이 꼭 봐야 할 것들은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블랙박스가 안전 필수품입니다. 방범대원의 일 호 바로 블랙박스가 있다는 게 또 참 좋은 옵션이고요. 버튼 시동, 접이식 미러, 엔진을 보겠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의 무상 보증 기간이 있습니다. 신차와 동일하게. 그래서 혹시라도 이상이 있다면 바로 즉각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데가 있고요. 휘발유이기 때문에 조용합니다. 어느 것다 흠잡을 데도 없습니다. 부동이 또 깨끗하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 무결점, 아주 흠없는 엔진, 너무너무 깨끗하고 참 좋고요. 타이어 휠만 보더라도 정말 새 차와 동일합니다. 휠에 기스는 없고 타이어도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싱싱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아까운 차인데요. 오늘 고객님에게 선보였는데요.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참으로 큐엠식스를 보고 계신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볼 수가 있고 시운전도 마음껏 마음껏 해드립니다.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고객님이 소유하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고요. 중고차는 현장에서 거래, 현장에서 계약, 현장에서 출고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거기에 할부도 가능한데요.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가능한데요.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 우리은행, 하나은행 등 국내은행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이 가능합니다. 고객님의 신용정보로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 금융 혜택과 다양한 서비스를 꼭 누려보시기 바라고요. 중고차뿐만 아니라 저는 수출, 폐차, 신차, 그리고 자동차, 중고차를 구입함에 있어서 어떤 용도와 목적, 가격, 시세, 그리고 세금과 보험료 등 자동차에 관한 토탈 서비스를 합니다. 차차차 하면 바로 전화주세요. 명쾌한 해석, 명쾌한 답, 명쾌한 가이드를 해드립니다. 중고차는 어떻게 사냐, 또 어떻게 구하냐, 어떤 목적이냐를 생각하시면 더 경제적으로 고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큐엠식스를 보셨습니다. 바로 휘발유의 이 점 영의 이륜 알이 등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 이천십구 년 팔월 등록한 이만 킬로미터의 흰색의 무사고 차량인데요. 오늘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